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일반인들의 반응이 되게 뜨겁습니다. 그리고 또 임영웅님에 대해서 기쁜 소식, 또 언급 소식 좀 차례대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하나은행 광고 영상이 지금 1000만 회 돌파했습니다. 자산관리의 영웅 하나 15초짜리 영상인데요. 3주 만에 1000만 찍혔습니다. 엄청나죠? 지금 하나은행이요. 영상 조회수뿐만 아니라 구독자도 굉장히 또 많이 늘었습니다. 다 아티스트 임영웅 덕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언론 같은 경우도 많은 축하를 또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런 기사가 있어요. 비싼 잔디 때문에 안 된다던 상암벌이 임영웅의 문을 열었다라고 쫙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호를 개봉하는 느낌인데요. 지금 이 K-팝 공연 개최를 늘린 월드컵 상암 경기장, 대형 경기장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개방을 했다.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도 개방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4만 명 이상이 운집이 가능하다. 아이유 같은 경우는 약 이제 한 6만 명 들어갔지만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얼마나 들어갈지는 아직은 모르는데 지금 이 언론, 이 기자 같은 경우는 4만 명 이상이라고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4만 명도 수용을 할 만한 경기장이 없다는 거는 좀 슬픈 일이죠. 지금 아레나 공사가 지어지고 있긴 한데 중지된 것도 있고요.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좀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문을 좀 연 것으로 보이고요. 어찌됐건 지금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대기록을 좀 쓰게 됐습니다. 언론 표현이 되게 재밌어요. 드디어 임영웅이 문 열었다. 그만큼 이제 임영웅이 영향력이 있는 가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 영화관 기사인데요. 잘 나가는 특수관 멀티플렉스 리뉴얼 강화 확대로 관객을 확보했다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임영웅의 I'm Hero The Final 지금 딱 들고 있고요. 콘서트 실황 영화인데 3월에 개봉해서 약 25만 명, 매출액이 무려 61억 돌파했다라고 딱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이죠. 이제 SBS 인기방송 미우새에서 배우 주원이 임영웅의 사랑은 도망가를 또 부릅니다. 본 방송에서 또 어떻게 표현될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임영웅 돌격에 라이즈 반격, 불붙은 은행권 모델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이렇게 아이돌을 세웠으니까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임영웅 돌격, 반격, 재밌는 표현이네요. 또 지금 김호중이 KBS 교향악단과 만난 이유 이런 기사가 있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We Are Hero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임영웅 통했다 인기 동영상 하나은행 유튜브 채널 1000만 뷰 돌파했다라고 또 이렇게 하나은행 광고 영상 1000만 뷰 돌파했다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한 분이 엄마를 보여드리려고 좀 번역을 한 걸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일본인들 반응인데 어떤 반응이냐면 투표창에서만 만나던 임영웅의 라이브를 이제 마마에서 직접 라이브하는 거 보고 듣고 막 게시글에 올라온 반응을 이렇게 모은 거예요. 살짝 놀란 듯한 일본 K-팝 팬들의 반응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같이 볼게요. 이렇게 임영웅상 대단한 가창력이다. 임영웅상 음색이 좋은데다가 쥐어짜는 계열의 가창력이 아니라 엄청 힐링된다. 노래 들으면 힐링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임영웅상 노랫소리 엄청 아름다웠음. 돔 전체에 미성이 울리더라. 어쨌든 간에 임영웅이 강하다는 것만은 확실하게 알고 가는 올해다. 임영웅상 노래 실력 대박적이다. 임영웅을 모르면 아이돌 오타쿠 실격이라는 게 웃기다. 임영웅 진짜 좋은 가수네요. 임영웅의 인기를 실감한 올해였다. 노래 너무 잘하네. 훌륭한 가창, 생기로 미성을 영접하면 어떻게 될지 상상이 안 간다. 직접 이제 코앞에서 라이브로 들으면 어떨지 이제 그 말 하는 거죠. 놀라울 것이다라고. 또 임영웅으로 정화되었다. 고마워요. 자기도 가로 열고 뭔데 하고 이렇게 의아한 걸 적었네요. 임영웅 팬미팅은 언제? 아, 일본 팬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반응인가요? 임영웅 씨의 맑은 음색에서 아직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와, 임영웅 노래 잘해서 당황했잖아. 나도 모르게 팬 나이트 흔듦. 이렇게 말을 하네요. 그러니까 노래 좋아서 이렇게 흔들었나 봐요. 응원봉 같은 거. 친구 집에서 출발했다. 어제는 마마에서 보고 왔다. 다양한 아티스트를 봐서 너무 좋았다. 특히 임영웅이 좋았다. 이게 바로 인류다. 이런 느낌이었다. 인류 최고다. 이런 말이죠. 임영웅의 라이브를 현장에서 들었으면 울었을지도 모름. TV로만 봐도 감동이 오는데. 임영웅 씨 멋있더라. 키도 크고 노래 엄청 잘해. 감동했다. K-팝 아이돌의 컴백 겹치고 싶지 않은 그는 임영웅상. 임영웅 죽을 만큼 스며든다. 나 울어. 사실 멜론뮤직 어워즈 때도 그랬음. 잘하는 건 물론이고 감정이 담겨 있어서 울림. 인기 있을만 하던데. 임영웅 노래 정말 잘하더라. 아직도 무대에 여운이 있다. 정말 정말 꽉 찬 시간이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마마 가고 싶다. 자야 되는데 못 자겠다. 처음 뵙는 임영웅상 투표 같은 데서 자주 BTS와 겨뤄서 이름이랑 사진은 뵌 적 있는데 깜짝 놀람. 한국어라서 가사의 의미는 모르지만 감동했고 압도당했어. 호흡 긴 거 보고 소름 돋았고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게 된 기분이다. 임영웅 노래 너무 잘해서 왠지 모르게 어느샌가 울고 있었다. 임영웅 상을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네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과 겹치면은 뭔가 투표로 붙으면 안 된다 이 말하는 거죠. BTS나 뭐 세븐틴 좀 아이돌 팬인 것 같아요. 임영웅 노래를 너무 잘하는 바람에 다들 응원봉 내려놓고 들을 수밖에 없었다. 박수갈채. 호석이랑 멋있었음. BTS의 호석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른 아이돌, 배우, 여배우들 다 실제로 봄. 근데 개인적으로는 임영웅 노래에 감동해서 눈물이 났다. 뭘 어떻게 생각해봐도 임영웅이 노래 제일 잘하는 것 같아. 훈남이고 호감 생김. 임영웅은 지금까지 실제로 들어본 가수 중에서 노래 제일 잘하고 말도 안 되게 another level이었다. 어디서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성대가 어떻게 생긴 거야? 저걸 누가 이기니? 하룻밤 지났는데 아직도 임영웅 씨 노래가 잊혀지지 않는다. 남아있다. 정말 엄청난 반응이 아닌가 싶어요. 아무리 언어를 이해 못해도 들으면 빠질 수밖에 없고 개인적으로 임영웅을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다. 이 댓글이 정말 최고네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가수와 투표나 어서 붙게 되면은 머리가 아플 것 같다. <laughs> 굉장한 실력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정말 엄청난 반응입니다. 일본으로 진출해서 좀 언젠가는 팬미팅을 또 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한국에서도 팬미팅을 못하고 있는데 글쎄요, 일본에서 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일본인들의 뜨거운 반응 좀 봤습니다. 또 지금 지마켓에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좀 화제가 되고 있는데 보면은요, 임영웅 굿즈, 포토 앨범, 뭐 캘린더, 임영웅 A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렇게 중국어죠, 여러분. 이거 지금 이렇게 중국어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를 보고 아, 이게 뭐야? 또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공식 굿즈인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 좀 아래로 내려보면은요, 뭐 이렇게 중간에 또 이렇게 이 예시로 중국 배우들 같죠? 나와 있는 또 그런 상황이고요. 온통 다 중국 이름이고요. 사이즈를 설명하는데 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것도 같이 나와 있어요. 이것도 역시 지마켓이고요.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이거 뭐냐, 이 뭐예요, 뭐 이렇게 의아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